자, 마침 노란불이 바뀌었는데 지나가 보겠습니다. 과연 찍혔을까요? 네, 차량 번호를 입력했는데도 조회된 내용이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단속된 내용이 없다는 내용이니까요. 혹시나 앞으로 차! 자동차 꿀팁 알려드리는 차개미입니다. 여러분, 과속 신호 단속 카메라가 있는 교차로에서 노란불에 지나갈 때 찍혔을까? 이런 생각 한 번씩은 해본 경험 있으시죠? 또는 괜히 불안해서 급브레이크를 밟았다가 뒷차랑 아찔했던 순간 다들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의외로 그런 상황 대부분은 단속이 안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노란불, 정지선, 단속 카메라의 실제 기준부터 후면 단속, 이동식 단속, 구간 단속의 작동 원리, 그리고 계기판의 속도와 실제 속도의 오차, 또 단속 카메라에 찍혔는지 즉시 조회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정지선만 넘으면 무조건 찍힌다? 아닙니다. 신호위반 단속의 핵심은 정지선이 아니라 도로에 묻힌 루프 센서입니다. 루프 센서는 정지선 앞으로 한 쌍씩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차량이 언제 어떤 속도로 지나갔는지 인식합니다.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현장에 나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단속 카메라의 작동 원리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왔는데요. 저기 멀리 카메라가 보이고 저 카메라에 단속되기 위해서는 여기 이 교차로 밑에 바닥을 보시면 루프 센서가 보입니다. 지금 보이는 게 1차 센서, 그리고 앞으로 나가면 횡단보도 위에 2차 센서까지 보이시죠? 바퀴가 센서를 터치했을 때 신호위반을 감지하고, 속도는 1차 센서와 2차 센서가 지나가는 시간을 계산해서 차량의 실제 속도를 측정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그럼 도로로 나가서 노란불에 지나갔을 때 단속에 걸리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과연 노란불에 제가 잘 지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타이밍이 허락되면 하겠습니다. 뭐 무리해서 하지 않고요. 원리만 설명드리는 거니까. 자, 마침 노란불이 바뀌었는데 지나가 보겠습니다. 과연 찍혔을까요? 제가 이따가 인터넷 사이트에서 단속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바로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리면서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결국 과속 단속 카메라에서 중요한 것은 빨간불로 바뀌고 나서의 단속 기준인데요. 노란불일 때 들어갔고 정지했다면 빨간불로 바뀌어도 단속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빨간불이 켜진 뒤 정지선 앞에 있는 루프 센서를 터치하면, 밟으면 단속이 됩니다. 보통 장비의 단속 기준 반응 시간은 0.8초에서 1.5초가량인데요.
그러니까 빨간불로 바뀌고 난 뒤 1초가 지나면 촬영이 된다는 말입니다. 단 어린이 보호구역이나 일부 구역에서는 1초의 여유도 없이 즉각 촬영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1초쯤은 괜찮겠지라는 그런 생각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빨간불이 바뀌면 무조건 찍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참고로 방금까지 설명드린 루프 센서가 있는 카메라 말고 최근에 새롭게 도입된 과속 단속 카메라인데요. 모양을 보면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카메라 모양을 보시면 조금 더 크고 옆으로 좀 더 퍼져 있죠. 이렇게 생긴 카메라는 자, 보시면 바닥에 루프 센서가 없습니다. 카메라 자체적으로 감지를 해서 촬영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에 루프 센서가 있는 타입처럼 센서 앞에서만 일시적으로 잠시 속도를 줄이고 다시 가속 페달을 밟는 그런 꼼수는 통하지 않으니까요. 좀 더 멀리서부터 속도를 줄여서 오는 게 맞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신형 카메라와 구형 카메라의 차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요즘은 바닥에 루프 센서를 심는 그런 카메라가 점점 사라지는 추세고, 새롭게 설치된 카메라들은 대부분 자체 센서가 탑재되어 있고 여러 대의 카메라로 감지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카메라가 작동하기 때문에 각 카메라의 원리를 잘 이해하셔서 참고해서 운전하세요. 다음은 후면 단속 카메라입니다. 예전에는 정면만 찍는 단속 카메라밖에 없었지만 이제는 후면 번호판 단속 카메라가 전국적으로 확대 중입니다. 저도 요즘 운전을 하다 보면 후면 단속 카메라를 자주 보게 되는데요. 후면 카메라는 차량이 단속 지점을 통과할 때 20m가량 뒤에서 후면 번호판을 촬영합니다. 일반적인 과속 단속 카메라와는 다르게 속도는 레이더 센서로, 신호위반 여부는 영상 분석으로 판단합니다. 단속 구간 앞에서만 잠시 속도를 줄였다가 다시 밟는 운전 습관, 이제는 통하지 않습니다. 특히 오토바이의 경우 후면에만 번호판이 있기 때문에 오토바이 단속용으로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차량과 오토바이 모두 단속되고 특히 오토바이의 경우 헬멧 미착용까지 영상 분석으로 단속이 되니까요. 반드시 헬멧을 쓰고 운행해야 합니다. 다음은 이동식 단속 카메라입니다. 주로 고속도로에 설치하고 보통은 단속 카메라용 부스 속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동식 단속 카메라는 카메라의 종류와 설치 각도에 따라 촬영되는 거리가 각기 다른데요. 고정식 단속 카메라보다 촬영 거리가 더 길게 적용되기도 합니다. 결국 카메라 앞에서만 속도 줄이기 기술은 고속도로에서도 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간 단속 카메라인데요. 요즘 가장 많이 늘어난 단속 방식입니다. 시작 지점과 끝 지점 두 곳의 카메라가 번호판을 인식하고 그 구간의 평균 속도를 계산합니다. 구간 단속은 총 3지점에서 단속을 하는데요. 시작 지점에서 과속을 단속하고 중간 지점에서는 평균 속도를 단속하고 끝 지점에서 다시 한번 과속을 단속합니다. 세 지점 중 한 곳만 초과해도 단속이 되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하게 속도를 유지하는 것이 단속 카메라에 찍히지 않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계기판 속도와 실제 속도가 다른 거 알고 계셨나요? 분명히 과속 단속 카메라에 찍힌 것 같은데 과태료 고지서가 안 날라오네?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자동차의 계기판 속도는 바퀴의 회전수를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타이어의 크기, 공기압, 마모 상태에 따라 오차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동차 제조사에서는 일부러 실제 속도보다 조금 더 빠르게 계기판에 표시되도록 설계합니다. 운전자의 안전을 위함과 동시에 시각적으로 빠르게 느껴지게 해서 과속을 예방하는 목적인데요. 예를 들어 계기판의 바늘이 100km를 가리키고 있어도 실제 차량의 속도는 95km가량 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단속 카메라는 실제 속도를 기준으로 정확하게 측정하기 때문에 내가 실수로 제한속도 100km 구간에서 계기판에 110km 속도로 달렸다면 실제 차량의 속도는 105km 정도가 되는데요. 100km 단속 구간에서 105km로 과속을 했는데 왜 단속이 되지 않냐면 단속 카메라에 오차 범위가 있기 때문입니다. 카메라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허용되는 속도의 오차 범위는 대략 10% 정도가 일반적이기 때문에 실제 속도 105km로 지나갔더라도 단속이 되지 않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이를 악용해서 맹신하고 과속을 하다가는 오차 범위가 적은 단속 카메라에 찍힐 수도 있으니까요. 규정 속도를 반드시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혹시 단속에 찍혔나 불안할 때 일주일이고 2주일이고 고지서가 올 때까지 기다리신 적 있나요? 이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인터넷 사이트에서 바로 조회가 가능한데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우선 네이버에서 이파인이라고 검색합니다. 이파인. 한글로 이파인이라고 치면 됩니다. 그럼 가장 위에 뜨는 경찰청 교통민원 24 이파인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하고 나면 조회, 신청, 통지, 공고, 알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조회, 우리가 할 것은 조회입니다. 조회 보면 과태료와 범칙금, 교통법규 위반 등 다양한 정보들을 볼 수 있고 최근에 과태료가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이걸 클릭해 볼게요. 간편인증이나 금융인증, 공동인증 등으로 로그인을 해주면 됩니다. 저는 카카오톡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교통민원 24 조회 현황, 최근 단속 내역 0건, 민원 신청 0건 뭐 이렇습니다. 여기 최근 단속 내역이라는 곳에 클릭을 해보면 상세 내역이 나오는데 저는 지금 없죠. 제 개인적으로 나온 건 없고 제 차량 번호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 차량 번호를 입력했는데도 조회된 내역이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단속된 내용이 없다는 내용이니까요. 혹시나 앞으로 단속에 걸렸나 불안해서 고지서가 날라올 때까지 걱정하며 기다리지 마시고 여기 이파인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조회해보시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단속은 요령이 아니라 원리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원리만 알고 있어도 불필요하게 불안해할 필요도 없고 억울하게 과태료 낼 일도 없을 겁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주변에도 공유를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더 좋은 내용을 찾아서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